오늘 오전 황영웅을 깜짝 놀라게 한 더우리엔터테인먼트 대표 김영재가 황영웅에게 고급차를 선물했습니다. 이 기쁜 소식은 직원들 앞에서 특별한 시간에 이뤄진 깜짝 이벤트로 진행되었습니다. 김 대표는 황영웅에게 차 열쇠를 넘겨주며 그동안의 희생과 노력에 대해 정말 감사하다는 말을 전했습니다. 황영웅은 이 뜻깊은 선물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고 감격적인 미소를 띄었습니다. 이러한 선물은 황영웅과 회사 간의 신뢰와 협업을 의미하는 중요한 시각적인 상징이 되었습니다. 더우리엔터 측은 이번 선물과 함께 황영웅이 2023년 3월 20일부로 더우리 엔터테인먼트와 정식 계약을 맺은 사실을 밝혔습니다. 현재 트로트 가수 황영웅은 매일 보컬 연습을 하며 실력 향상에 열심히 매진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직원들은 황영웅이 거의 매일 회사 녹음실에 있다는 것을 폭로했습니다. 황영웅은 보컬 연습뿐만 아니라 작곡 실력까지 키우기 위해 선배 작곡가들과 자주 만나고 있습니다. 이를 접한 선배 가수들은 황영웅이 노래와 작곡을 겸비한 탁월한 아티스트라고 말했습니다. 한 달 동안 입사한 황영웅은 우리 엔터테인먼트에서 최고 수위의 가수로 꼽히고 있으며 이에 따라 회사 대표는 황영웅과 올해도 함께하고 향후 황영웅이 회사에서 더 큰 책임과 역할을 맡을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회사 관계자들은 황영웅의 소속사가 그의 기여를 높이 평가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대표이사도 황영웅의 능력을 믿고 이사회에서 올 여름부터 큰 책임을 맡게 되었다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따라 황영웅은 소속과 소속 아티스트들이 콘텐츠 제작 및 프로듀서로도 활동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는 황영웅이 향후 음악 제작이나 새 앨범 발매 여부에 대해 전작인 재량권을 갖고 있다는 뜻입니다.